자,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브이씨제이 챌린저스 재팬 겉핥기를 했었는데 참가팀들 그룹마다 어떤 팀들이 있는지 제가 아는 선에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결국 온라인 예선, 조별 예선이 끝나면서 추려졌습니다. 여덟 개의 팀이. 그래서 펜넬, 스카즈, 이그지스트, 리젝트, 바렐, 센고쿠 게이밍, 무라슈 게이밍, 노셉션 이렇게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상 그룹 A에서는 펜넬이 올라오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다고 해도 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 펜넬은 사실 제가 그때도 말했지만 진짜 그냥 우승 후보라고 보면 되거든요. name value만으로도 그렇고 실질적인 퍼포먼스만 놓고 봐도 가장 강력한 팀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와 견줄 수 있는 팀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현 시점에서는 가장 강력한 팀이거든요. 딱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사실 제 머릿속에서도 견줄 수 있는 팀이 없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룹 A에서는 압도적인 피지컬을 보여주면서 십삼 대 이, 뭐 십삼 대 팔로 어센트에선 비씨 스웰이 제법 잘 따라 붙었는데 어쨌든 펜넬이 그룹 A에서 진출을 했고, 그룹 B에서는 스카즈, 우리 한국 선수인 온리원 선수가 있는 스카즈에서 그룹 B 일 위를 차지를 했고, 스카즈가 일 위를 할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만 이제 온리원이 식스맨으로 뒤늦게 합류를 하게 되면서 스카즈에서 과연 이게 잘 녹아날 수 있을까 이런 조금 우려가 있기는 했거든요. 그래도 name value들만 놓고 봤을 때는 응당 뚫어줘야 되는 과제기는 했는데 증명을 해냈다라는 거. 그래서 스카즈도 비교적 쉽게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때 크레스트 게이밍과 이그지스트, 크레스트 게이밍에는 현민 선수와 무디 선수가 있었고, 이그지스트에는 얼로우, 디플러스 기아에 있었던 얼로우와 그리고 일본 씬에서 활약을 한 지는 되게 오래된 한국 선수인 코브라가 있다고 말을 했었고, 이 한국인들 간의 대결이 어떻게 될까? 왜냐면은 한국인 타격대거든요, 두 팀 다. 그래서 이 대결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그지스트가 결국은 승리를 하네요. 처음에는 승자조에서 이그지스트가 이 대 영으로 크레스트 게이밍한테 졌어요. 그래가지고 아, 확실히 이그지스트가 로스터가 구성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크레스트 게이밍에 비하면. 그래서 확실히 그 팀 합적인 측면에서 밀리나 보다 이 생각을 제가 혼자 했었는데, 근데 이그지스트가 딱 패자조에서 올라와가지고 최종 진출전에서 이때 이 대 영으로 질 때도 이그지스트가 크레스트 게이밍한테 절대 그냥 쉽게 진 게 아니에요. 십사 대 십육 연장 가고 십 대 십삼으로 지고 했는데 최종에서도 십이 대 십사, 십일 대 십삼으로 정말 힘들게 사투 끝에 이겨냈다라는 거. 이거는 진짜 박수받아 마땅하죠. 한번 졌던 상대에게 이겨냈다는 거. 그래서 그룹 C는 정말 간발의 차로 이그지스트가 진출을 했고요. 그룹 D, 그룹 D 같은 경우는 하, 참 파브게이밍이 가슴이 많이 아플 겁니다. 텐텐 선수가 경기를 뛰지 못하면서 진짜 사실 게임을 질 때 그 패배하는 그 실제 경기에서 뛰는 선수들보다 그 승리를 바라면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사람이 제일 진짜 속 미어지거든요. 정신 나가요 진짜로. 그래서 코칭 스태프들이 힘든 것도 있고 아마 텐텐 선수도 그런 면에서 정신적으로 조금 괴로운 시간이 아니었을까. 애초에 리젝트에게 이 대 일로 패배를 하면서 패자조를 가는 것도 눈으로 지켜봤어야 됐고, 어떻게 올라와가지고 최종 진출전에서 다시 만났는데, 그리고 앞서서는 이 대 일로 졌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 대 영으로 패배를 하게 되면서 리젝트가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리젝트 같은 경우는 파브게이밍과 비슷한 맥락으로 리젝트 같은 경우도 되게 뒤늦게 센고쿠 게이밍 B팀이라는 팀에서 용병을 데려와서 할 선수였나?
어, 할스 이 선수를 이제 임대로 데려와가지고 뒤늦게 베스트 파이브가 됐다 보니까 조금 불안 요소이지 않을까 했는데, 그러니까 서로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었어요. 파브게이밍이나 리젝트나. 근데 그런 불안 요소를 딛고서는 리젝트가 결국은 그룹 D의 우승을 차지했다는 거. 그래서 아, 텐텐은 너무 아쉽게 됐고, 리젝트는 역시 아니나 다를까 아카메와 갱핀이 되게 주요한 역할들을 너무 많이 해주더라고요. 특히 아카메가 너무나도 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카메 개인 방송 만약에 요즘 좀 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 아카메 개인 방송 가서 보게 되면은 와, 진짜 피지컬 좋은 선수구나, 그리고 텐션 되게 좋구나, 좀 응원할 맛 나는 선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안 그러게 생겼는데 쇼맨십이 되게 좋아요. 아카메가 막 무슨 틱톡 챌린지 막 이런 것도 막 하고 <laughs> 그런 거 보면 나로서는 잘 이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되게 잘하더라고. 릴스 같은 거 찍고 이런 거. 그래서 좀 응원하는 재미가 있는 선수가 아카메 선수라는 거. 자, 그리고 딱 이 그룹에서도 바렐이 올라오는 게 맞지만 그래도 조금 견제를 한다면 인썸니아 아니면 블루비스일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블루비스랑 최종 진출전에서 맞붙어가지고 마지막에 연장 끝에 승리를 거두기는 했습니다만 그렇게 다른 조에 비하면은 어렵지 않은 행진이 아니었나. 그래서 바렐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에 디플러스 기아에서 잠깐 활약을 했었던 박난 선수, 그리고 이그지스트의 코브라처럼 일본 씬에서의 활약이 정말 오래된 랍, 라비라고 부르기도 하고 라비라고 부르기도 하고 롭, 롭스터라고 부르기도 하고, 원래 카스 시절의 아이디가 랍스터여가지고 어쨌든 이 두 명의 한국인 선수가 활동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그래서 바렐이 그룹 이에서 우승을 차지했고요. 자, 그리고 센고쿠 게이밍, 센고쿠 게이밍은 또 쉽게 진출에 성공을 했는데 센고쿠 게이밍에는 오버워치 리그에서 활약을 했었던 광붕이, 그리고 그 쌍둥이 형제 진붕이, 진붕이 같은 경우는 발로란트 씬에서 쭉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광붕, 진붕, 쌍둥이 듀오가 좀 게임을 많이 캐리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팀이고요. 그래서 센고쿠에도 한국인 선수들이 있으니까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룹 F는 센고쿠가 진출, 그룹 G에는 아 이게 너무 아쉬워요. 설담이 있는 리들, 리들이 승자조에서 저는 무라슈 게이밍을 이기면서 승자조 파이널에서, 그래서 아 리들이 무라슈를 이렇게 좀 쉽지는 않았어도 잡아낸 거 보니까 특히나 이 마지막 십삼 대 오로 스플릿을 이겼잖아요. 이 마무리가 이랬다 보니까 아 분위기도 탔고 리들이 그래도 조에서 일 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아니나 다를까 무라슈도 진짜 쉬운 팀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무라슈의 지금 그 퍼시픽 디에프엠에서 활, 활약을 했었던 레이타를 중심으로 좀 팀이 끌고 가지다 보니까 확실히 레이타가 그런 노련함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뭐 퍼시픽에서는 그다지 힘을 발휘 못했었다, 약하다 막 이런 얘기를 들어도 어쨌든 간에 뭔가 그 관록을 보여주면서 무라슈 게이밍이 그룹 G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진출에 성공을 했다라는 거. 설담이 많이 아쉬워하는 트윗도 남겼고 이제 스플릿 투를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룹 G는 무라슈 게이밍이 진출했고, 그룹 H, 아 저는 아마 그 브이씨제이 겉핥기 영상에서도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노이즈 폭스를 노셉션이 이길 수 있을까 조금 걱정되긴 했거든요. 노이즈 폭스가 확실히 상대적으로 일본 챌린저스 씬에서 경험이 정말 많은 선수들이 제법 모여있는 팀이기 때문에 노셉션이 조금 휘청인다면은 노이즈 폭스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쉽게 이기더라고.
이 대 영으로. 물론 점수는 그렇게 쉽지 않아 보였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지나갔기 때문에 하는 말이지만 이제는 다 정리된 것 같아서 하는 말이지만 노셉션이 초반에는 분위기가 조금 안 좋았다고 들었거든요. 선수들한테 들었을 때 막 언어적인 문제도 있었을 것이고 여러 가지 게임을 풀어나가는 성향이나 이런 거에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다고 하는데 선수들 간의 조율 그리고 코칭 스태프들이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그걸 해결했으니까 조별 일 위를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는 그런 거를 말해도 되는 상황에 이르렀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노셉션에는 이제 한국 디플러스 기아에서 활약을 했었던 에스페란자가 있고 이십삼 년 챌린저스 코리아 섀도우 코퍼레이션에서 활약을 했던 울버린, 이렇게 두 명의 한국인 선수들이 활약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 두 명이 캐리를 하고 있어요, 게임을 내용적으로도. 그래서 응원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은 노셉션도 응원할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 그렇게 돼서 최종적으로 일본 챌린저스는 이렇게 여덟 팀들이 또 이제 챌린저스 본선을 할 때까지 조금 시간이 약간의 시간이 있겠죠. 우리나라보다는 일찍 시작하나 뭐 그런 걸로 아는데, 그래가지고 사실 그때까지 그때까지 이 펜넬을 제외한 일곱 개의 팀들이 본인들의 몸을 얼마나 불릴 수 있을까. 근데 중요한 거는 펜넬도 아직 성장판이 열려있는 팀이기 때문에 얘네도 로스터가 완성된 지, 그러니까 이들보다는 오래됐지만 엄청 오래된 팀은 아니거든요. 나머지 일곱 개 팀들보다 앞서 나간다 뿐이지 이 친구들도 맞춰나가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두려운 부분이고, 윾정선이 말하는 대로 아니나 다를까 펜넬이 우승했네 이런 그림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박빙의 그림이 나오면서 치고받고 해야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name value, 실제로 인게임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팬덤, 모든 것들이 펜넬이 압도적이기는 합니다. 곤 하나만 놓고 봐도 이 나머지 팀에 있는 모든 선수들 씹어먹고도 남아요, 팬덤이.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분발해야 됩니다, 나머지 일곱 개 팀들. 그리고 그 속에 있는 한국인 선수들이 진짜 잘해줘가지고 이 입지를 굳혀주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일본 팬분들은 아마 펜넬을 더 응원하겠죠. 왜냐면은 스카즈에도 이그지스트에도 리젝트에도 노셉션에도 센고쿠에도 바렐에도, 그러니까 팔 강 중에 여섯 개의 팀이 한국인이 있어요. 순혈 일본 팀은 펜넬과 무라슈인데 일본 팬들은 아마 퍼시픽의 제타 디비전, 순혈주의인 제타 디비전이 있는 것처럼 챌린저스 또한 펜넬을 응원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뉴스가 생각보다 많을 줄 알았는데 얼마 없어서 여기까지.